오늘은 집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에서 어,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는 현장고고요. 어, 제가 어, 현장고를 장만할 때 네, 경복궁을 모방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현장고 어, 를 장만했고요. 어, 현장고 바닥은 검정색입니다. 어, 당연히 제가 현장고라고 했으니까요. 어, 장독을 놓는 곳 어, 검정색으로 했고요. 어, 후면에는 이렇게 북두칠성을 어, 형상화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북두칠성, 이렇게 북두칠성을 이렇게 북두칠성을 형상화해서 어, 검정색으로 어, 이렇게 바닥을 했고요. 경복궁도 검정색으로 어, 현전을 깔았거든요. 어, 저도 그와 같이 예, 검은색으로 어, 바닥을 하고 어, 북두칠성을 후면에, 북좌 후면에 북두칠성을 두어 어, 현장고라고 이름했고요. 어, 저희 집 대문도 이렇게 검정색으로 해서 어, 현관, 예, 저희 집은 예, 예, 그런 신묘한 공간이다. 어, 그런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어, 제가 이렇게 검정색으로 했습니다. 다들 검정색으로 하지만 예, 그런 상징을 부여하느냐 안 하느냐도 예, 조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예, 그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어, 봄맞이 예, 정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예, 이렇게 청소 및 정화 작업을 합니다.
어, 저희 집 에, 봄맞이 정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북좌를 성역화하기 위해서 어, 소나무를 심었습니다. 어, 북좌에 예, 북두칠성을 상징화시켜서 어, 현장고를 배치했고요. 어, 소나무는 또 어, 북좌를 상징하는 예, 상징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예, 소나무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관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이 음, 용에 예, 기대지 못했기 때문에 예, 저, 제가 그렇게 음, 그렇게 비보를 한 것입니다. 어, 저희 집과 어, 어울리는 상징을 부여해서 어, 이렇게 북좌를 고정하고 어, 북두칠성을 배치하고 어, 현장고를 모시고 예, 이렇게 제가 어, 나름으로 어, 의무 부여를 하고요. 어, 상징을 부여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